차가 두 대가 똑같이 200km 달려요. 한 사람은 본넷이 없는 트럭, 앞에 본넷이 없잖아. 바로 유리창 있는 데가 끝이잖아. 거기다가 차를 200km를 모는데 핸들을 잡고 앞좌석에 앉아서 핸들 앞에 유리창에다가 핸들 앞으로 머리통을 숙여서 손을 쳐박고 이러고 운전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런 느낌이 아니라 똑같이 200km 달리더라도 여러분들이 딱 앉아서 자, 아이바오 막 이런 거, HS 600 이런 거에 뒷좌석에 딱 앉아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은 늘 뒷바퀴에 올라타고 있어야 돼요. 앞바퀴에 올라타지 말고 전륜구동이 아니라 후륜구동차가 돼서 뒷바퀴에 올라탄 상태, 앞좌석이 아니라 뒷좌석, 뒷바퀴 위에 앉아있는 상태에서 계속 진행을 하셔야 돼요. 걸을 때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뒤에 있던 무게중심이 앞으로 넘어가고.